인생 역전한 머슴. 아주 먼 옛날 조선의 끝자락 어느 깊은 산골 마을에는 칠복이라는 이름의 머슴이 살고 있었습니다. 칠복이는 8살 때 흉년에 부모를 잃고 9살에 부잣집에 팔려 들어가 머슴살이를 시작했지요. 그의 삶은 늘 흙투성이었습니다. 새벽 딸기 울기 전 일어나 소 여물 주고, 겨울엔 우물 깨뜨려 물 깃고, 여름엔 벼이사 빼며 손바닥이 갈라졌습니다. 하지만 칠복이는 한 번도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 한편에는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늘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칠복아, 내 이름처럼 7번 고생해도 마지막엔 복이 와서 다 안아줄 거다. 절대 남을 미워하지 말고 마음은 늘 맑게 가지거라. 칠복이는 남을 원망하기보단 자신의 일을 묵묵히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런 착한 사람에게조차 자비롭지 않았지요. 주인집 영감은 인색했고 칠복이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매를 들었습니다. 사모님은 그의 얼굴도 제대로 보지 않으려 했고 같은 머슴들 중 일부는 그를 질투해 골탕을 먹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세월이 어느덧 15해, 20살이 되던 해, 칠복이는 혼자 산속 오두막을 지어 독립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늘이 내린 듯한 전환점이 시작된 것입니다. 어느 여름날, 무더운 날씨에 들판을 정리하고 있던 칠복이 앞에 낯선 노인이 나타났습니다. 남루한 옷차림에 손에는 조각난 대나무 지팡이 하나를 든 노인이었습니다. 노인은 물을 청하며 말했다지요. 칠복이는 자신이 마시려던 마지막 물을 건넸습니다. 그리고는 그 노인을 오두막으로 모셔 밥을 지어 대접했지요. 노인은 하루를 묵고 가겠다며 마당에 누워 별을 바라보며 중얼댔습니다. 그 다음 날 노인은 떠나며 이상한 말을 남겼습니다. 칠복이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잊혀진 듯 다시 고된 삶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이후 칠복이의 삶에는 조금씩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에 큰 비가 들어 논이 물에 잠겼지만 유일하게 칠복이 일하던 논은 작은 둔덕 위에 있어 무사했습니다. 농사가 잘 되었고 그걸 본 마을 사람들은 칠복이에게 땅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해엔 산짐승이 들판을 쑥대밭으로 만들었는데 칠복이 만든 울타리만 뚫리지 않았습니다.
이웃들은 입을 모아 말했지요. 그 말을 들은 주인 영감은 마음속에 욕심을 품었습니다. 그는 헐값에 땅을 팔듯 하더니 종잣돈을 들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칠복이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열심히 일해 모은 돈, 품삯 대신 받은 돈 5마지기, 그리고 삶의 터전이었던 오두막마저 타버렸습니다. 세상은 다시 칠복이를 무너뜨리려 했습니다. 그는 산을 올랐습니다. 울며 기도하며 하늘에 대고 물었습니다. 그때 문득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쇠바위. 그 노인이 말했던 그 바위를 찾기 위해 칠복이는 허름한 신발을 신고 산을 올랐습니다. 3일 밤낮을 걸어 산 너머로 가자 정말로 커다란 쇠처럼 보이는 바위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위에는 이상하게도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칠복이는 손을 바위에 얹고 눈을 감았습니다. 순간 바위가 미세하게 진동하며 갈라졌습니다. 그 안에서 조그마한 상자가 하나 나왔습니다. 상자 속에는 낡은 문서 한 장과 은화 몇 잎이 있었습니다. 문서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칠복이는 혼란스러웠지만 문서대로 관아로 향했습니다. 관아의 문서를 들고 간 칠복이는 문지방도 못 넘고 쫓겨났지만 우연히 마당 청소를 하던 늙은 군졸이 문서를 보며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때부터 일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청평댁은 사실 몰락한 세도가의 부인이었고 아들이 죽은 줄 알고 숨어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아들은 죽지 않았고 누군가가 대신 죽은 거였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칠복이 손에 든 문서에는 아들의 유품이 숨겨진 위치까지 적혀 있었지요. 칠복은 그 집안의 은혜를 잊게 되었고 청평댁은 칠복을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처음엔 사람들이 머슴이 무슨 귀한 집 양자냐 며 수군댔지만 칠복이 보여준 지혜와 인품에 모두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청평댁의 집안을 다시 일으켰고 자신을 등진 옛 주인마저 찾아내 곡식을 나눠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칠복은 칠복대감이라 불리며 고을의 원님이 되었고 과거 머슴들이 억울함 없이 살 수 있는 제도를 만들고 가난한 이들을 위해 창고 열었습니다. 그가 늙어 숨을 거둘 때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이렇습니다. 그렇게 머슴 칠복이는 이름대로 7번 고생 끝에 큰 복을 품은 사람이 되어 백성들의 가슴에 남게 되었습니다. 칠복대감이 숨을 거둔 날, 온 고을 백성들은 장터를 멈추고 아이들까지 곡소리를 냈습니다. 단지 한 머슴의 죽음이 아니라 그들의 아버지 같았고 벗 같았고 때로는 스승 같았던 이의 떠남이었기에 그랬습니다. 칠복의 장례는 고을에서 본 적 없는 방식으로 치러졌습니다. 관아도 양반들도 상인들도 거지들도 다 함께 나서서 관을 메었고 그의 무덤 앞엔 별다른 비석 하나 없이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머슴이었다. 그러나 백성의 등불이었다. 그의 죽음 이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가 생전에 세운 머슴학교라는 작은 곳이 있었는데요. 거기선 머슴 출신, 천민, 혹은 부모가 없는 아이들에게 글과 셈을 가르쳤습니다. 사람들은 그걸 처음엔 비웃었지요. 하지만 칠복은 이렇게 대꾸했습니다. 그 말처럼 머슴학교를 다닌 아이들 중 한 명은 나중에 과거에 급제해 관직에 올랐고 또 한 명은 약초를 연구하여 백성들의 병을 고치는 의원이 되었으며 또 한 명은 공장을 세워 고을의 가난한 사람들을 일꾼으로 고용해 함께 살아갔습니다. 사람들은 세월이 흐를수록 그를 기억하며 말했습니다. 그가 만든 나눔창고 칠복헌은 그 후로도 매년 겨울이면 쌀과 장작을 배달했고 그의 후손도 아닌데도 백성들이 돌아가며 그 일을 맡았습니다. 한 100살을 넘긴 노파가 어느 날 시장에서 아이에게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전해집니다. 그 자리에 지금은 커다란 정자 하나가 지어졌고 이름하여 복쉼터. 누구든 그 아래 앉으면 바람이 등에 닿고 햇살이 얼굴을 감쌌습니다. 더 이상 머슴이라는 말은 사람들 입에서 비하의 말이 아니라 고된 삶을 인내로 견디며 결국 꽃을 피운 자라는 뜻으로 쓰이게 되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